안녕하세요. mathpool 수학웅덩이 구리스입니다. 오늘은 skyscraper 고층 건물 퍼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어, 해법을 직접 찍어서 영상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skyscraper 고층 건물 퍼즐은 보시는 것처럼 오 곱하기 오 형태의 박스가 있고 어, 박스 바깥쪽으로 숫자와 화살표가 있습니다. 어, 이 skyscraper 퍼즐은 어, 기본적으로 스도쿠 계열의 퍼즐이기 때문에 행과 열에 지금 다섯 칸이니까 행과 열에 일부터 오까지 숫자가 중복되지 않게 배열을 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 숫자와 화살표가 의미하는 것은 어, 여기 사 화살표의 의미는 이쪽에서 봤을 때 건물이 다 네 개 보인다는 말이고요. 이 화살표는 오른쪽에서 봤을 때 건물이 두 개 보인다는 말입니다. 어, 일부터 오까지가 바로 건물 일 층부터 오 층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좀 더 세부적인 것은 다음 페이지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서, 어, 예를 들어서 사 화살표라는 것은, 어, 이쪽에서 봤을 때 건물이 네 개 보인다는 말이기 때문에 만약에 배치가 이 층, 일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으로 배열이 된다면은, 어, 이 일 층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이 층에 의해서 보이지가 않죠. 그래서 건물이 네 개 보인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. 삼 화살표가 의미한다라는 것은, 어, 이쪽에서 봤을 때 건물이 세 개 보인다는 말이죠. 그래서 두 번째 일 층과 다섯 번째 사 층 같은 경우는 삼 층과 오 층에 의해서 가려서 보이지가 않죠. 그래서 이런 것을 고려하고 스도쿠의 개념을 이용해서 이 퍼즐은 일부터 오까지 행과 열에 중복되지 않게 배열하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.
어, 이제 브레인 바쇼 닷컴에 올라와 있는 skyscraper 퍼즐을 직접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오 곱하기 오 형태에 있는 행과 열에 일부터 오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층과 오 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일 화살표 있는 이 부분에 여기서 봤을 때 두 번째 열에서 봤을 때 가장 어, 건물이 한 개 보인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오 층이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오게 되면은 건물이 두 개 이상 보이게 되죠. 그래서 가장 높은 어, 건물은 맨 앞에 와야겠죠. 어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, 세 번째 열에서도 밑에 보면은 첫, 하나가 건물이 보이기 때문에 오 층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도쿠 개념을 이용해서 두 번째 줄에서 보면은 오 층은 네 번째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이렇게 오 층짜리 건물을 다 배치, 배열한 다음에 그 다음엔 사 층짜리 건물을 배열하는 것이 편하겠습니다. 세 번째 열에서 보시면은 어, 건물이 두 개가 보입니다. 두 개가 보인다라는 것은 맨 뒤에, 오 층은 맨 뒤에 있기 때문에 항상 보이게 되겠죠. 그래서 사 층짜리 건물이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오게 되면은 건물은 세 개 이상이 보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 층짜리 건물은 맨 앞에 와야겠죠. 그래야지만 이쪽에서 봤을 때, 어, 두 개가 보이고, 어, 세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는 다른 건물들은 사 층에 가려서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이죠. 어, 마찬가지로 네 번째 줄에서도 보겠습니다. 네 번째 줄에서도 맨 앞에 사 층짜리 건물이 와야지만 두 개가 보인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쪽에서, 어, 네 번째 열에서 보시면요. 어, 이쪽에 앞 위에서 봤을 때 두 개의 건물, 밑에서 봤을 때 두 개의 건물이 보인다라는 것은, 어, 결과적으로 사 층은 첫 번째나 다섯 번째가 가능한 것이죠. 근데 첫 번째는 이미 사 층에 와 있기 때문에 다섯 번째가 사 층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세 번째 열에서도 보시면은요, 어, 오른쪽에서 봤을 때 건물이 세 개가 보인다라는 것은 첫 번째는 사 층짜리 건물이 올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 층은 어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가능한데요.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미 사 층이 있기 때문에 네 번째가 사 층짜리 건물이 배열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층짜리 건물 두 번째 줄을 보시면은 두 번째 건물 줄을 보시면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미 사 층짜리가 와 있기 때문에 어, 다섯 번째가 사 층짜리 건물을 배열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사 층까지 다 배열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, 두 번째 줄처럼 한쪽이 막혀 있는, 왜냐하면은 이게 사 층이 만약에 여기에 없었다고 한다면은 사 층이 어, 네 번째하고 아, 세 번째하고 다섯 번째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경우의 수가 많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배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, 방금 이렇게 지금 두 번째처럼 오 층과 사 층으로 이렇게 가려지면 이 앞부분은 네 개의 건물이 보이는데 네 개는 일, 이, 삼만 배열을 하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일 층, 이 층, 삼 층을 배열하게 되면은 네 개의 건물이 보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, 두 번째 줄에, 열에서도 보겠습니다. 아, 이미 사 층과 오 층으로 인해서 건물이 두 개가 보입니다. 그리고 일, 삼 층은, 일, 삼 층은 무조건 보이게 되겠죠. 그래서 맨 앞에 삼 층이고 일 층이 돼야지만 건물이 세 개 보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어느 정도 사 층과 오 층 그리고 삼 층 또 일 층 몇 개를 이렇게 배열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스도쿠의 개념을 이용해서 풀이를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. 어, 지금부터는 제가 좀 더 빨리 어떤 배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제 일, 여기 이 층하고 삼 층이 남았는데 삼 층은 이미 나와 있으니까 여기가 이 층이고 삼 층을 배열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줄에서 마지막이 어, 일 층이 되겠죠. 일 층이 되고, 그리고 어, 맨 위에 맨 첫 번째 줄에서 보면 일 층이 없는데 일 층의 다섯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일 층이고 이 층이 되겠죠. 그리고 어, 다섯 번째 열에서 보면은 여기가 어, 삼 층이 되겠습니다. 아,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배열이 다 되겠죠. 일 층, 여기 어, 이 층이 되고요. 여기 삼 층이 되고 여기 이 층을 배열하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어, 완벽하게 됐다라는 것이 나오고, 밑에 보면은 puzzled solved 해서 시간까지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